생태학은 많은 사람들에게 큰 고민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연구자들은 매일 힘든 사투를 벌이고 있죠. 인류의 운명을 걱정하는 사람들은 석유 제품을 연료로 사용했을 때의 위험성을 끊임없이 주장하고 있습니다. 일부 과학자의 조사에 따르면 인류가 일으키는 지구온난화의 위협은 사실 과장된 것으로서 실제로는 연간 평균 기온 상승이 주기적인 현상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그렇다고 해도 사람들이 온난화에 대해서 올바른 인식을 가질 필요는 있습니다. 지식이 풍부한 누군가에게 중세 초기의 그린란드에 대해 물어본다면 지금보다 더 녹색이 풍부했다는 이야기를 들을 수 있을 겁니다. 이야기가 또 셀 뻔했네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석유가스 의존 경제 문제는 상당히 복잡하기 때문에 굳이 지구온난화를 문제 삼지 않더라도 석유산업에 관련된 수많은 문제들이 남아있습니다. 지구의 축복을 가져온 대가로 인한 세계 해양오염, 정유소 인근 주민들에게 발병하는 호흡기계 질환, 자원개발의 세계적 리더격인 중동 지역 등의 세계 경제에 의존 등이 이에 해당하죠. 또한 석유와 가스는 재생 불가능한 자원입니다. 아직 조사가 이루어지지 않은 미개발 광구가 있을까요? 사실은 있습니다. 하지만 인류의 에너지 소비량은 끊임없이 증가 일로로만 달리고 있습니다. 언젠가 에너지가 부족할 날이 찾아올지도 모르는 것이죠. 그래도 이 문제에는 숨은 해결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길을 우주공학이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태양의 선물. 에너지 문제의 해결책을 찾아 많은 사람들이 태양광 등의 재생 가능한 에너지 자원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엔지니어들은 전 인류에게 그런 배터리를 보급시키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고 이야기합니다. 거기다 배터리 본체와 기타 부속기기마저 환경에 해를 가져오기 때문에 문제 해결의 방안이 될 수 없다는 것이죠. 하지만 사실 태양은 이런 문제 해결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혹시 고대인들처럼 태양신에게 기도를 바치는 모습을 상상하고 계신 건 아니겠죠? 그럼 태양신에게 소라도 바쳐야 하는 걸까요? 그럼 이것으로 정말 문제가 해결될까요? 당연히 그렇지 않겠죠. 혹시라도 소를 잡겠다고 지금 칼을 드신 분이 계신다면 얌전히 옆에 놓아두시기 바랍니다. 다행히 석유 문제를 태양이 해결할 수 있는 보다 현대적인 기술이 있거든요. 그것은 바로 헬륨 쓰리. 헬륨 쓰리는 태양풍, 즉 태양 자기장에서 우주 공간으로 불어오는 하전 입자의 흐름입니다.
지구상에는 헬륨 쓰리가 적고 대기와 자장이 없기 때문에 지구가 아직 젊었을 때의 흔적에 불과할 정도로 적은 양만이 존재합니다. 우주에서 쏟아지는 물질은 곧 원래의 방향으로 흘러나가는데요. 하지만 다른 천체에서는 더 재미있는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대기와 자기장을 잃은 행성이나 위성은 대량의 헬륨 쓰리를 저장할 수 있게 됩니다. 현 시점에서 이용 가능한 천체는 바로 달인데요. 미래에는 수성과 태양 코로나 근처에 있는 젊고 활발한 별에 채굴 정거장을 설치할 수 있게 될 겁니다. 그런데 헬륨 쓰리는 왜 그렇게까지 매력적인 자원이 될 수 있는 걸까요? 왜 헬륨 쓰리가 에너지 위기의 구세주이며 우주 비행학 발전을 위한 강력한 동기부여가 될 수 있는 걸까요? 좀 더 핵심에 다가가 보겠습니다. 헬륨 쓰리, 태양에너지로 충전. 헬륨 쓰리는 무엇의 동위원소일까요? 답은 물론 헬륨입니다. 실제 헬륨 쓰리는 우리가 흔히 풍선을 부풀릴 때 쓰는 불활성 기체와는 전혀 다릅니다. 입자 간의 상호작용이 활발하지 않기 때문에 쉽게 핵반응을 일으킬 수도 있지요. 액체 상태인 헬륨 쓰리는 초유체성이라는 특성을 갖고 있는데요. 즉, 저온 아래에서 마찰 없이 그 어떤 좁은 관이라도 흐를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런 성질은 이론 물리학자뿐만 아니라 냉장고 제조업자도 관심을 가질 만한 주제인데요. 헬륨 쓰리를 도입한 미래의 냉장고는 절대 영도를 유지하며 믿을 수 없을 정도의 신선도를 유지할 수 있게 됩니다. 입자 간의 결합이 약하기 때문에 헬륨 쓰리는 쉽게 분극할 수 있습니다. 이 특성은 중성자 검출기, 더 나아가 잠재적인 의학 분야에서 기존 엠알아이를 개량하기 위한 수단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헬륨 쓰리는 현재 지구상에 거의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관련된 연구도 점차 줄어들고 있습니다. 작은 골무조차 가득 채울 수도 없는 양입니다. 현재는 트리튬에서 채취하거나 원자로 내에서 붕소와 리튬의 몇 가지 동위 원소 조사를 통해서밖에 얻을 수가 없습니다. 이는 상당히 어려울 뿐더러 에너지 효율 면에서도 굉장히 나쁜데요. 하지만 과학자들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조사에 따르면 헬륨 쓰리의 가장 유력한 활용 방법은 열핵 연료로 이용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바로 이 때문에 첫머리에 석유가스와 생태 문제에 대해 언급한 것이죠. 가장 낙관적인 계산에 따르면 일 톤의 중수소와 일 톤의 헬륨 쓰리의 화학 반응이 천오백만 톤의 석유연소보다 많은 에너지를 방출한다고 합니다.
이런 반응으로 고속의 양자가 방출되면 그 운동에너지를 전기에너지로 변환할 수 있습니다. 또한 헬륨 쓰리와 중수소는 석유와 통상의 핵연료보다도 훨씬 깨끗합니다. 헬륨 쓰리와 중수소에는 가공에 의한 유독물질이 없기 때문에 물이나 토양, 공기도 오염시키지 않습니다. 이 공장의 근처에 살아도 쾌적하게 지낼 수 있으며 아무런 문제가 없는 것이죠. 다시 말해 이는 무정전 전원장치를 의미합니다. 하지만 일부 과학자들은 이에 대해 반대하고 있는데요. 그 이유로 첫째, 헬륨 쓰리는 특정한 형태로 채취하여 지구로 옮겨야 되는데 이것이 현재 심각한 문제가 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무엇보다 모든 채굴 인프라를 달에 전달해야 하는데 이때 자원적으로 막대한 비용이 발생하게 됩니다. 헬륨 쓰리의 발전소를 사용할 수 있다면 그 사람은 백만장자가 될 수도 있을 겁니다. 물론 그 전에 그 사람이 억만장자였을 경우의 이야기지만 말이죠. 석유 없는 세계의 발전. 폐이론자의 의견도 물론 일리가 있습니다. 달에 어떻게 채굴용 공장을 설치할지, 탐사원은 얼마나 보내야 하고 이상적인 연료의 퇴적은 어떻게 재야 할지 아직 완전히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이들은 모두 많은 시간이 걸리는 문제인데요. 그렇게 되면 향후 이십에서 삼십 년 동안 우리는 석유 없이는 살아갈 수 없게 될 겁니다. 핵 에너지를 생성하기 위한 다른 방법, 예를 들어 중수소 트리튬 반응기도 개발됐고 이는 보다 친환경적이며 보다 저비용입니다. 우리가 헬륨 쓰리를 필요로 하는 날이 오지 않을 수도 있지만 이 놀라운 물질의 연구는 아직 많은 여지를 남겨두고 있죠. 석유 없는 세계는 더 깨끗해지는 것만이 다가 아닙니다. 세계의 정치적 긴장도 줄어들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목가적인 세계가 되지는 않을 겁니다. 헬륨 쓰리로의 이행 후 국가와 기업의 대립은 우주로 넘어가게 될 테니까요. 처음에는 달, 그리고 차차 다른 천체와 태양의 궤도 위에 광상을 둘러싼 싸움이 시작될 겁니다. 하지만 적어도 특정 지역 주민의 머리 위에서 폭탄이 쏟아지는 일은 없어질 테니 보다 살기 편한 세상이 되기는 할 것입니다. 이는 석유 산업 폐기물로 오염된 수역 근처에 사는 사람들과 동물에게도 해당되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언제나 이상주의적인 시각을 갖고 있다는 뜻은 아닙니다. 인간은 항상 서로의 목을 조르고 싸우기 위한 이유를 찾아내는 존재이기도 한데요.
하지만 적어도 고통받는 이유 중 하나는 없앨 수 있을 겁니다. 그것만으로도 가치가 있지 않을까요? 오늘도 옆에 있는 사람들 소중히 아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